살짝 오케이, 이렇게 가봅시다. 됐나요? 갑시다. 자, 삼 강 일 번은 어, 주제가 경쟁할 때가 아닌 공유할 때 생기는 혁신이라는 글의 내용으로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우리가 are often told, 자주 듣는데 직접 목적어 that절을 뭘 듣냐면은 there's no innovation, 혁신은 없다. 경쟁이 없는 혁신은 없다. 즉 경쟁의 핵심, 아니 혁신의 핵심은 경쟁이다 라는 말을 많이 듣는데, 근데 그게 이 필자 입장은 absurd하다 이거지. 터무니없다라는 거지. Given that, 뭐를 고려해 볼 때 most of, 대부분의 가장 위대한 혁신들 어디에서? 과학과 기술에서 result from이야. 생겨났다라는 점을 고려해 볼 때, 아, 이 혁신들이 어디서 생겨났대? 바로 형광펜 빈칸. 연구의 공유로부터 생겨났다라는 점을 고려해 볼 때. 자, 뭘 가로질러냐면은 어떤 학문적인 영역, 국경, 언어의 장벽 등을 가로지르는 그러한 연구의 공유로부터 발생했다라는 점을 고려해 볼 때, 앞에서 했던 말 경쟁이 없이 혁신 없다라는 말은 터무니가 없다고. 따라왔니? 첫 번째 문장 정리해보자. 경쟁이 없이 혁신 없다. 이건 터무니없는 말이고, 이유는 연구 공유로 인해서 가장 위대한 혁신이 나타났기 때문이지. 자, 이 번 문장 가보면 in truth, 실제로 형광펜 빈칸. 필자의 또 입장이죠. no로 시작되는 문장. 어떠한 위대한 혁신도 고립 속에서 일어나는 건 아니다 라는 뜻이지. 되겠지, 얘들아? 그래서 당연히 바꿔 말하면 어떤 협력을 통해서, 공유를 통해서 혁신은 발생한다. 개인적으로 나는 수동태 요청을 받아왔습니다. 목적격 보어. To sign, 사인하라고. 끔찍하게 많은 수의 기밀 유지, 기밀 유지. 이 합의서에 사인하라고 요청받아왔어. 다른 연구자들로부터. 근데 그 다른 연구자들은 어떤 연구자냐면은 that 이하를 두려워하는, 자신들의 아이디어가 get out, 뭔가 좀 유출될까봐 두려워하는 그러한 연구자들로부터의 엄청난 기밀 유지 사인해라 라는 요청을 받아왔어. 기밀 유지 자체가 뭐라는 거야? 고립이지. 협동 안 하겠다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이런 요청을 받아왔다고. 그럼 나라는 사람은 이 요청에 뭔가 좀 좋은 반응이 아니라 나쁜 반응이었을 거다 라는 것. 그 다음 문장 삽입. But 하지만 in truth, 또 사실은, 실제로는 나는 생각을 해왔습니다. 앞에 문장의 이 연구 접근법이 역효과를 낸다라고 생각을 해왔습니다. 여기서 이러한 접근법이라고 하는 건 기밀 유지. 요게 이제 당연히 좋지 않은 말이겠지. 되겠니, 얘들아? 자, 빈칸도 조심하시고 어휘도 조심하시고 되겠죠? 따라왔나? 오케이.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게 원래 함축적 의미 추론의 밑줄 문제였어. Hold their card. 자신의 카드를 너무 가까이 어디 쪽? 자신의 어떤 조끼, 그 안주머니 쪽 굉장히 가까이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 이 사람들은 rarely 어휘 뭐 거의 사람 아니다. 어떤 사람 아니래? Play the winning hand. 이기는 손을 플레이하는, 이게 뭐냐면 이기는 패를 지닌 그런 사람은 절대 아니라는 거지. 자, 그럼 얘들아, 밑줄 친 이 부분이 의미하는 바가 뭐야? 공유하는 사람, 안 하는 사람? 공유하지 않는 사람이지. 자신의 패를 완전 숨기는 이 사람. 이 사람은 좋지 못한 사람이라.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에게 혁신이야? 널리 공유하는 사람이 혁신이다라는 거지. 되겠나? 그 다음 문장, 육 번 문장 별표. 야, 이게 왜 중요하냐면 내 생각에 이 문장이 이 전체 문제가 어법으로 나온다면 바로 여기가 답일 거야. 이 that이. 이 전체 문장 병렬 때문에 굉장히 길어졌는데 앞에 it is when만 캐치했다면 that을 니네가 스스로 확인해 갔겠지. 강조 구문입니다. 특히 강조된 대상이 너무 길 땐 that절부터 봐. 갑자기 that절 본다. 진짜 potential 잠재력이 start to emerge 나타나기 시작하는 건 바로바로 when 뭐뭐 할 때이다. 진짜 좋은 게 나타날 때는 언제래? 첫 번째, 우리가 연구 결과 공유할 때이며 사람들과 어떤 사람? 어떤 다른 영역의 expertise 전문 지식을 가진 혹은 관점을 가진 또 피드백을 찾을 때야. 우리의 개념에 관한 또 역시 다른 누군가로부터 다른 분야에 있는 혹은 try out, 시도해 볼 때인데 우리 아이디어를 잠재적 사용자들과 함께 시도해 볼 때 진정으로 뭐가 나타난다? 진짜 포텐이 나타나기 시작한다. 뭐 핵심은 똑같죠? 공유할 때 좋은 결과가 발생한다 라는 내용의 글이었습니다. 됐니 얘들아? 알았지? 전체 정리해볼게. 일 번 문장 했고요. 그래서 위대한 혁신은 절대 고립에서 일어나지 않는다. 본인의 경험을 살려서 말하면 기밀 유지 합의서 제안을 받았는데 이게 역효과였다고. 그래서 비유적 표현이 조끼 가까이에 카드를 숨긴다라는 건 이건 이기는 패가 아니라는 뜻이라고. 비유적 표현. 그래서 진정한 잠재력의 출현 시기는 이 에이비씨 할 때 나타난다. 연구 결과 공유, 피드백을 추구하며 잠재적 사용자들과 아이디어 시도. 됐지? 아, 그래서 저도 항상 여러분들과의 이런 의사소통, 예, 피드백을 주고받는 이런 걸 통해서 네, 예, 발전하고자 합니다. 됐죠? 내 수업에 대해서 막 이렇게 고집 부리고 막 숨기고 이러면 예, 조금 이제 발전의 한계가 있다라는 거고 MVP 정도는 바로 적을까요? 예, 이 지문은 빈칸, 문장 삽입, 순서 어휘 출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쌤이 일 번, 이 번 출제 뭔가 좀 이 나올 것 같은 순위별로 번호 매긴 거니까 그건 참고해라. 알았지 얘들아? 오케이. 넘어가십시다. 그